자, 20강 2번 시작해 봅시다. 자, 이게 뭐냐면 정보화, 아, 정보화가 아니야. 정보화 시대에서의 반복적 단순 노동의 증가. 이게 이 글의 주제야. 원래 정보화 시대가 되면서 이쪽에 일자리가 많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한번. 자, contrary to prophet. 그 예언과는 반대로, 이거 반대로야. 이거 예언이야. Of the information age. 그 정보화 시대의 예언과는 반대로 who joyfully predicted. 아주 즐겁게 뭐 했던, 예측했던 an abundance of high-paying jobs. 임금을 많이 주는 직장의 또는 an abundance of 풍부하냐, 풍부한 봉급을 많이 주는 직장을 예언했던 even for people, 심지어 그 사람들에게도조차 어떤 사람? with the most basic skills, 아주 기초적인 기술을 가지냐 사람들에게조차도 이런 일자리가 많을 거라 예측했던 정보화 시대의 예언과는 반대로 the sobering truth, 자, 정신이 번쩍 드는 진실은 is that, that 이하라는 것이다. 자, many information processing jobs, 많은 정보 처리 일자리가 fit easily into the category, 아주 쉽게 들어맞는다는 것이다. 어디에? 그 범주에. 범주에 들어맞는다. 자, 뭐의 범주? Of routine production services. 자, 일상적인 생산 서비스의 범주 안에 쉽게 들어맞는다는 것이다. 자, 여기 단어들 다 기억하고. 자, the foot soldiers of the information economy. 그 정보 경제의 보병들은, 자, 이거 일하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야. 정보화 시대의 일하는 사람들이야. 이 보병들은 are herds, 무리들이다. Of data process. 데이터를 처리하는 사람들의 무리다. Stationed in back offices. 그 뒷사무실에 배치된, 자, 이 PP입니다. 이렇게 수식하지. At computer terminals. 컴퓨터 단말기에 linked worldwide information banks. 자, 세계적인 정보화, 정보은행과 뭐된, 연결된. 이렇게 되겠지? 그 컴퓨터 단말기에 그 뒷사무실에 단말기의 단말기에 그 뒷사무실에 위치된 그 데이터 처리하는 사람들의 무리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얘는 PP고 얘도 뭐다? PP. 다 문법 기억해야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뒤에가 약간 큰 별게 없지. 자, 그 뒤로 볼게 한번. 여기까지 펼쳐볼까? 자, they routinely enter. 그들은 일상적으로 입력한다 데이터를 into computers. 컴퓨터에. 또는 take it out again. 그 데이터를 다시 빼낸다. 그래서 이어동사지? 자, 이거는 어순이 시험에 나오는 거야. 아마 틀리게 낼 땐 여기다 할 거야. 이어동사의 목적어와 대명사는 반드시 사이에 들어가야 돼. 이렇게. 자, 뭐야? 그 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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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찾아봐. 다 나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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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끝난 거야. 이게 지금 데이터를 얘기하는 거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이거. 데이터를 넣었다 빼낸다는 거야. 자, the information revolution. 정보혁명은 may have rendered, 만들었을지도 모른다. Some of us, 우리 중 일부를 more productive, 더 생산적으로. 그지? 이렇게. But it has also produced. 그것은 또한 만들어냈다. Huge piles of raw data. 가공하지 않은 데이터의 아주 큰 더미를 만들어냈다. 자, 어떤 데이터? Which must be processed. 처리되어야만 하는 in much the same monotonous way. 아주 똑같은 지루한 방식으로. 지루하냐? 자, 근데 그게 어떤 방식이야? 그 지루한 방식이? 자, 쭉 가볼게. 자, that assembly line workers. 자, 그 조립 라인의 노동자들과 and before them. 그들 전에 textile workers. 그 직물의 노동자들이 처리했던 piles of other raw materials. 아, 다른 가공하지 않은 재료의 더미를 노동자들이 처리했던 것과 같은 아주 지루한 방식으로, 그치? 지루한 방식으로 처리되어야만 하는, 한국말로 가볼게. 거대한 더미에 가공하지 않은 데이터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may have pp. 뭐뭐였을지 모른다. 이 모양을 기억해야 돼. May have pp. 그 다음 make, render 목적어 형용사야. 자, 5형식. 틀리게 낼 땐 productively라고 낼 거야, 아마. 그 다음에 여기 must be processed, be plus pp. 수동 기억해야 되겠지? 자, 이렇게. 자, 됐죠? 여기까지.